다행히 오늘은 제가 출발할 때 도착할 때하고 지금하고 주가 변동폭이 어떤가요? 떨어졌어요? 올랐어요? <laughs> 왔다 갔다 했죠. 예. 지금 얼마예요?
지금 2890.52인데 끝날 때쯤은 다시 오를 것 같습니다.
2890이에요. 8.9.
<laughs> 네.
<laughs> 위로 말씀 감사합니다. 예. 잠시 조정이라고 봐야죠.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. 어쨌든 이런 몇 가지 요소들을 좀 정리를 하면 저는 상당히 정상화될 거고, 정상화되면 2배 정도는 거의 가까이 갈 수 있겠다. 근데 거기에 제가 장담을 했잖아요. 민주당 정권 이재명 정부 수립 자체만으로도 3,000원 갈 거다. 노력을 해야죠. 그리고 거기다 이제 산업경제정책도 제대로 만들어서 이제 집행이 시작되고, 또 실질적으로 공정화, 투명화를 위한 조치가, 실질적 조치가 이제 시행이 되고, 시장 참여자들이 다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, 어쨌든 뭐 평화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되면 많이 좋아질 거다. 저는 그렇게 믿어요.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는 또 한 가지 있는데, 투자 수단이 부동산밖에 없습니다. 전부 부동산에 매달리고, 그중에 환금성이 있는, 쉽게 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집이다 보니까 다 집을 투자 수단으로 삼잖아요. 그러니까 부동산 집값도 폭등하고 불안정하고, 이게 또 경제에 해악을 끼치고, 그래서 대체 투자 수단을 좀 마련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있죠. 전 정책 목표상으로. 그럼 결국 자본시장을 육성해야 되는데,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떠나서 뭐 국장 탈출은 지능순 이런 소리 해가면서 다 해외로 나가고 이러면 어떡합니까? 이제 제가 이제 국장 탈출하신 분들한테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 제가 성남시장 할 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 빨리 일찍 이사 오세요. 집값 더 오르기 전에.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실제 그렇게 됐죠. 제가 국장 탈출하신 분들도 이제는 바꿔서 국장 환류? 되돌아온 거? 뭐라 그래 이걸. 국장으로 되돌아오는 거 지능순이다. 국장 복귀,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다. 이런 얘기 나오게 하면 저는 주식시장이 상당히 빨리 좀 정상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역할이 중요해요. 이게 시장 정상화를 위한 1차 전초기지 같은 거 아닙니까? 여러분들 잘 발견해내야죠. 신속하게 처리하고 엄정하게 처리하고, 그리고 이게 농사를 지으려면 건부를 좀 걷어내야 되는데, 우리나라는 주식 숫자는 무지하게 많고 시가총액은 낮고 왜 그럴까? 아까 이사장님 하신 말씀이 있어요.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신뢰를 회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의 노력도 중요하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 네. 네, 다 끝나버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, 그러면 끝내야 되면 그 말씀도 마저 드리겠습니다. 저도 뭐 아주 오래된 지금 휴면 개미인데, 제가 90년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해가지고 본의 아니게 친구 부탁으로 처음으로 만난 게 소형 작전주. 그게 또 참, 첫 주식을 그렇게 만나면 안 되는데, 그게 또 성공을 했어요, 또. 나도 모르게. 제가 동원된 거죠. 그리고 이제, 주식 너무 쉽구나. 그래가지고 소형 잡주를 엄청나게 사고, 그야말로 그때 당시도 데이 트레이딩 비슷한 걸 하다가 IMF를 맞이했죠. 그때 제가 선물뿐만이 아니고 옵션 중에서도 풋옵션 매도를 하는 그런 만용을 부리다가 전날 밤에 미국 주식이 폭락을 하는 걸 밤새도록 잠 못 자고 지켜보다가 다음날 엄청난 손실을 보고 완전히 깡통을 완벽하게 찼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정신 차리고 우량주 장기 보유라고 하는 걸 열심히 지켜서 본전을 찾았는데, 지금은 물론 이제 공직자라서 못합니다. 근데 지금은 우량주 장기 투자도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. 아까 얘기했던 암소 사건 때문에 무슨 물적 불안이니 무슨 인수합병이니 이런 거 해가지고 갑자기 내가 가진 주식이 분명히 알맹이 통통한 좋은 우량주였는데 갑자기 껍데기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주변에다가 한국 주식시장에 투자해란 말을 차마 못하겠더라고요. 이제는 다 바꿔야죠. 다 바꿔서 투자할 만한, 길게 보면 괜찮은 시장으로 만들어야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배당을 너무 안 하는 나라여서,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국보다도 안 하는 그런 나라에서, 이게 다른 나라는 우량주 사서 중간 배당 받고 뭐 이래서 생활비도 좀 하고, 그래서 그게 내수에도 좀 도움이 되고 경제 선순환에 도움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배당을 안 해요. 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배당을 좀 촉진하기 위한 뭐 세제 개편이나 제도 개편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무조건 이제 배당 소득세를 내리는 게 능사냐? 이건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소영 의원이 제안한 바대로 배당 성향이 높은 데만 배당 소득세를 깎아주는 뭐 그런 방식.
이소영 의원이 아마 35%를 넘는 경우만 배당소득세를 깎아주자 이런 법안을 낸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그런 걸 포함해서 정상적으로 배당을 잘하는 경우에 늘려준 조세 재정에도 크게 타격을 주지 않는 정도라면 내려서 많이 배당하는 게 좋겠죠. 뭐 그런 것도 해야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가능한 방법들은 많이 찾아볼 생각입니다. 하여튼 우리 국민들께서 이제는 주식 투자를 통해서 중간 배당도 좀 받고 생활비도 좀 할 수 있게 이런 부동산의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으로 좀 만들면 뭐 기업들이 자본 조달도 좀 쉬울 거고 좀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되지 않을까. 그 핵심 축에 하여튼 증권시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. 또 이거 빙자해가지고 우리 자본시장에 대한 정부 방침, 저희 정책적 의지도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고맙습니다. 긴 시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, 시간 때워주셔서 감사합니다.